우리 옆에 계신 분들에게 예수님의 참된 제자가 됩시다라고 우리 인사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은 여기에 모인 우리 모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이 자리에 불러주셨고 또한 예수님의 제자로 우리를 선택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그의 자녀된 백성들을 결코 잊지 아니하십니다. 언제까지나 우리를 인도하시고 그리고 우리를 보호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특별히 예수님을 위해 살아가는 자들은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더 큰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살아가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하늘의 모든 능력과 권세로서 우리를 인도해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오늘 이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우리가 행복한 삶을 살아가기 위하여 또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기 위하여서 우리에게 어떠한 이 자녀로서의 권세가 있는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세 가지로 한번 말씀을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으로 돌아와서 다른 복음서들이 다 마찬가지이겠지만 그러나 누가복음에는 유독 제자의 삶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누가복음 5장에 베드로를 비롯한 많은 어부들을 부르신 예수님의 모습이 누가복음 5장에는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누가복음 6장에 이르르면 레위, 세리였던 레위를 부르시는 예수님의 모습 또한 우리는 살펴볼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12 제자를 택하여서 사도로 임명하신 뒤에 이 12 제자에게 모든 축복을 해주시면서 정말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허락하시는 모든 말씀과 능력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간절히 기도해 주시는 장면도 우리는 누가복음을 통해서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또한 9장에 이르러서는 이 12 제자를 둘씩 둘씩 세상에 보내시면서 귀신을 제어하는 권능을 주시기도 하시고 또한 병 고치는 은사를 주시면서 이 복음 전파의 귀한 사명자로 그렇게 세워주신 일 또한 우리는 누가복음을 통해서 계속 바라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누가복음에는 이 제자의 삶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음을 우리는 바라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도 이 제자의 삶에 대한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57절 위에 나를 따르라 라는 제목이 기록되어 있는 것을 우리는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역시도 제자를 부르시고 또 제자 삼으려고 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인 것을 우리는 바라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아울러 오늘 본문에는 세 명의 등장인물이 존재합니다. 57절과 58절에 그 첫 번째 인물이 등장하고 있고, 그리고 59절과 60절에 두 번째 인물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61절과 62절에 마지막 세 번째 인물이 등장하고 있는 것 또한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비록 이 세 명의 인물이 누구인지, 또 어디에 사는지, 또한 어떠한 일을 하며 살았는지 오늘 이 본문에는 그 배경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언급하고 있진 않지만, 그러나 예수님과 나누었던 이 짧은 대화를 통해서 우리는 과연 주님이 원하시는 제자의 삶이 무엇인지를 깊이 묵상해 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는 이 세 명의 등장인물을 통하여서 우리가 먼저 깨달을 수 있는 한 가지 사실은 또 하나의 공통점을 발견할 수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이 세 명 모두에게 예수님을 따르고자 했던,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반면에 이 다른 점을 우리가 찾아보게 본다 하면 이 다른 점은 제자가 되기 위해서 스스로 주께 찾아온 사람도 있었는가 하면 반대로 주께서 직접 찾아가신 사람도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간다는 것, 또한 우리가 예수님을 따른다라고 하는 것은 오직 주권자이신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이루어지는 일인 것을 우리는 먼저 바라보게 됩니다. 제자가 되는 삶은 성령의 놀라운 능력 가운데 또한 성령에 의하여 한순간에 깨달아지고 한순간에 믿어지는 일도 있지만, 그러나 제자가 되는 것은 오랜 기간 동안 학습에 의하여 그리고 신앙생활을 통하여 하나님이 내려주시는 그 정확한 때에 우리는 이러한 양육들을 통해서 제자가 될 수 있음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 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제자가 되기를 위하는 하나님의 마음을 오늘 이 시간 구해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영혼들이 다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을 따르기를 원하며 이 시대의 귀한 제자로서의 사명을 우리가 다 감당할 수 있기를 주님은 우리에게 간절히 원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의 합당한 부르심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음성에, 주님의 말씀에 아멘으로 화답하는 주의 참된 제자들이 되시고, 또한 오늘 이 세 명을 통하여서 본문에 등장하고 있는 세 명의 인물을 통하여서 오늘 우리에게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 또한 무엇인지를 다 깨닫고 돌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 번째 오늘 인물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사실은 제자의 삶은 곧 십자가의 삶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어떠한 사람이 예수님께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은 예수님께서 길 가실 때에 어떠한 사람이 찾아왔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길 가실 때라는 이 단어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 사람이 하는 말이 어디로 가시든지 나는 따르리이다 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길 가는 도중에 예수님은 어떠한 사람을 만나게 되었고 또 이 두 사람의 대화는 지금 길 위에 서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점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이 예수님께서 현재 걸어가고 계시는 이 길이 과연 어떠한 길이냐 하는 것입니다. 이전 9장 51절에 예수님께서 가시고자 하는 이 길에 대하여 성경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51절입니다. 예수께서 승천하실 기약이 차감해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기로 굳게 결심하시고 라고 말씀합니다. 곧 지금 예수님은 어떠한 길을 향하여 나아가고 계시는 것입니까? 바로 예루살렘을 향하여 지금 발걸음을 옮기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예수님께서 직접 향하고 있는 이 예루살렘이 지금 무엇을 뜻하고 있는 것입니까? 우리가 성경에서 찾아볼 수 있지만 이 예루살렘은 이 고난의 길, 즉 십자가의 삶이 시작되는 곳이 바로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은 고통을 상징합니다. 온 인류를 위하여 너무나 초라한 나귀, 너무나 작고 그 너무나 연약한 이 나귀를 타시고 올라가신 그 장소, 모진 고난과 핍박을 받아야만 했던 그 장소가 바로 오늘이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직도 통곡의 도시라 불리우고 있는 이 예루살렘을 향하여 예수님은 그 모든 고난의 길, 그 십자가의 길을 짊어지시기로 작정하시며 오늘 이 예루살렘을 향하여 그 무거운 발걸음으로 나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더욱이 예수님께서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십자가에 달리시기로 결심하신 후 예루살렘을 향하여 나아가시던 그 차에 사마리아라는 땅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이 사마리아 사람들이 예수님을 어떻게 대접했습니까? 어떻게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습니까? 그들은 예수님을 전혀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유대인이라는 이유로 예수님을 통과하지 못하게 했고 그리고 오히려 내쫓게 되었습니다. 한마디로 예수님을 배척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지금 배척당한 신분으로 너무나 외로운 모습으로 너무나 힘들어하는 너무나 이 영적인 또한 육적인 이 괴로움 가운데 이 예루살렘을 향하여 지금 전진해 나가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무도 자신의 뜻을 알아주지 않았습니다. 육신의 고통과 더불어 육신의 외로움을 느끼면서 이 길을 걸어가고 있을 때, 쓸쓸히 이 길을 걸어가고 있을 때 누가 나타난 것입니까? 바로 제자가 되기를 원하는 한 영혼이 주님 앞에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가 대답하기를 어디로 가시든 나는 따르리이다 라고 주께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느 한 여 집사님께서 계셨습니다. 이 집사님께서 여러 사정으로 너무나 힘들게 신앙생활을 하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늘 기도할 때마다 주님, 저는 늘 힘듭니다. 너무 힘듭니다. 라고 주님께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한 번은 이 여집사님께서 꿈을 꾸게 되셨는데, 그때 마침 꿈에서조차도 너무나 커다란 십자가를 질질 끌고 너무나 힘겹게 걸어가는 자신의 모습을 꿈을 통해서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그때 마침 예수님께서 나타나셨고 그 집사님은 예수님께 애원하듯 이렇게 간청을 했습니다. 주님, 주님은 목수가 아닙니까? 이 십자가가 너무나 무겁습니다. 그러니 조금만 잘라주십시오 라고 애청하게 되었습니다. 그 말을 들은 주님은 빙그레 웃으시더니 이내 그 십자가를 잘라주셨습니다. 길을 가던 그녀는 또다시 자기가 지고 있는 이 십자가가 너무나 무겁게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주님, 면목이 없지만 이 십자가 조금만 더 잘라주십시오 라고 간청하게 됩니다. 결국 그녀가 앞을 향해서 나아갈 때마다 주님께 십자가를 더 잘라달라고 부탁하게 되었고, 그때마다 예수님은 그의 소원대로 십자가를 더 잘라주셨다라고 합니다. 시간이 흐르고 어느덧 천국문에 다다랐습니다. 천국문 앞으로 깊은 계곡이 보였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그 계곡을 건너가기 위하여 자기가 짊어지고 있던 이 십자가를 내려서 그 계곡에 걸친 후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었습니다. 자신의 십자가를 바라본 그녀가 깜짝 놀랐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십자가는 자신의 손 안에 들어올 정도로 매우 작아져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그녀는 너무 놀라 잠에서 깨어났습니다. 그리고 기도하는 중에 비로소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를 것이라 라고 말씀하셨던 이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비로소 그때 깨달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주님의 제자된 우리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 모든 영혼들에게는 저마다 자기에게 맡겨진 십자가가 있습니다. 그 십자가를 온전히 짊어지고 살아갈 때 우리는 고난 중에서도 우리는 소망을 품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기독교, 우리가 믿고 있는 이 기독교는 바로 십자가의 종교입니다. 고난 없이는 영광이 있을 수 없습니다.
정말 십자가의 죽음 없이는 우리에게는 부활이 있을 수 없음을 우리는 다시 한번 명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등장한 이 첫 번째 사람이 제자가 되었는지 제자가 되지 못했는지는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이 사람에게 분명한 것은 이 십자가의 비밀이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통하여 또한 성령을 통하여 그 영혼에게 깨달아졌다면 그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을 것이고, 그렇지 못했다면 다시 세상으로 내려갈 수밖에 없는 연약한 모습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 주어진 십자가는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에게 있는 그 십자가, 그 고난의 십자가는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따르지 못하게 하는, 자꾸만 우리를 방해하는 그 악한 사단의 세력이 무엇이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어떤 이에게는 예배를 드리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세력이 십자가가 될 수 있습니다. 또 어떤 이에게는 가정에 아직 해결받지 못한 문제들이 십자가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또 어떤 이들에게는 물질의 문제가 십자가로 다가올 수 있고, 모든 관계의 문제, 자녀의 문제까지도 다 우리에게 십자가로 다가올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정말 그렇지만 다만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내게 주어진 이 십자가가 다르고 내가 받을 영광도 다르며 내게 주어진 십자가의 크기가 다르다 할지라도 우리 주님의 제자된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의 영광, 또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그 삶을 반드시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잃어버린 십자가, 내가 짊어지고 가는 그 십자가가 비록 내 삶 가운데 지금 내려져 있다면 그 십자가 지고 다시 한번 주님 앞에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우리의 삶의 전부입니다. 십자가는 우리의 모든 삶을 포기하게 하는 십자가가 아니라 우리의 삶을 완성시켜주는 것이 바로 십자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고난 가운데 있을 때, 힘들 때, 우리가 주님 앞에 나올 수 없을 때, 우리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볼 수 없을 때, 그러나 그 십자가가 우리 앞에 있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십자가입니다. 그 십자가를 의지하면서 더 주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또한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의 크신 사랑이 십자가 짊어지고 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크게 임하시기를 간절히 바라며, 이번 한 주간 십자가 기쁘게 짊어지고 가는 복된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어서 오늘 두 번째 인물을 통하여서 우리가 한 가지 더 깨달을 수 있는 사실은, 주님의 참된 제자는 언제나 영적으로 살아있는 제자라 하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이제 첫 번째 사람과의 대화를 마치시고 이제 또 다른 사람에게 다가가 제자로서의 삶을 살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그 사람은 마치 대답을 준비하고 있었던 것처럼 곧바로 대답하기를 내 아버지를 장사하게 허락하옵소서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의 장례 기간은 무려 7일이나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은 장례식 참석을 위하여서 이 모든 바쁜 일들을 다 내어두고 이 자식된 자로서 가장 중요한 의무가 바로 이 장례식에 참석하고 이 장례식을 이끌어가는 것이 바로 자식된 자로서 큰 의무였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대 문헌에 따르면 장례 기간 동안의 모든 장례 의무는 그 기간 동안에 있는 모든 성전의 예배나 절기 그리고 할례 의식의 준수보다 가장 먼저 앞서 있었다라고 유대 문헌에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보았던 이 두 번째 사람의 요구는 이로 볼 때 당연한 부탁이었고 또 예수님의 명령은 어쩌면 인륜의 도까지 부모와 자식 간의 이 사랑까지도 저지하는 그러한 사회적인 악으로 다가올 수도 있었던 문제였습니다. 그러나 결코 예수님은 복음을 전하실 때 항상 우리의 문화 또 우리의 환경을 짓밟은 채 무시하고 복음을 전하시는 분이 절대 아니십니다. 이에 예수님께서는 두 번째 사람이 나로 먼저 가서 내 아버지를 장사하게 허락하옵소서라고 했던 이 말씀을 통하여서 곧 그 현재 그의 아버지가 죽었기 때문에 장사하게 해달라는 그러한 말이 아니라 아버지는 아직 죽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부친이 돌아가실 때까지 집에 머물러 부친을 공양해야 한다라는 이유를 그것으로 핑계 삼아 예수님의 부르심에 즉각 순종하지 못하고 있는 그러한 말씀을 오늘 예수님께서 나타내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에 대한 예수님의 답변이 이를 명확하게 해줍니다. 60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르시되 죽은 자들로 자기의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라 하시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나온 이 죽은 자들이라는 이 단어는 이 헬라어로 투스 네크투스라는 이 단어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즉 에베소서 2장 1절에 나온 단어와도 똑같습니다. 에베소서 2장 1절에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즉 너희의 허물과 죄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곧 우리의 육신적인 것뿐만 아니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 우리의 모든 영혼까지도 우리의 전 인격적인 모든 것이 이미 죽어 있음을 예수님께서 고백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두 번째 사람의 아버지가 실제로 죽어 장사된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영적인 부분들, 우리의 모든 전인격적인 모든 부분들이 죽어 있음을 바라보시면서 이 두 번째 사람의 믿음 없음을 지금 너무나 안타까이 여기시며 그렇게 고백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온갖 염려와 걱정과 근심에 빠져 있는 이 두 번째 사람의 믿음 없음을 바로 보셨습니다. 그리고 탄식하셨습니다. 열정은 있으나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은 비록 있으나 그러나 여전히 그의 안에는 육신을 따르고자 하는 생각으로 가득 차 있었고 세상의 부귀 영화와 함께 하나님의 나라까지도 차지하고 싶어하는 그 모든 것을 다 차지하고 싶어하는 개인적인 욕심으로 가득 차 있었음을 우리는 끝내 바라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결국 이 두 번째 사람도 이 제자의 삶은 결국 거짓이었습니다. 살아있는 것 같아 보였으나 그러나 실제로는 죽어있는 믿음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느 날 너무나 좋은 날씨에 가족들과 함께 근교에 산책을 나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길을 가는데 너무나 예쁜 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꽃을 따다가 집에서 물도 주고 다시 화분에 갈아 심기도 하고 여러 번 그렇게 가꾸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모두 알 수 있듯이 이 너무나 아름다운 꽃은 이내 곧 죽고 말았습니다. 아무리 화려하고 아름다운 꽃이라 할지라도 그러나 그 뿌리로부터 멀어지게 되면, 그 줄기로부터 멀어지게 되면 그 아름다운 꽃도 역시 죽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오늘 이 두 번째 사람을 통하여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사실은 우리 모든 존재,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곧 예수님을 떠나서는 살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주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이 시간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그러나 내일부터 시작되는 우리의 세상적인 삶 가운데, 그러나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없고 하나님의 기도가 없고 하나님을 향한 이 열정이 없다면 우리는 곧 이내 죽은 꽃처럼 그렇게 시들어져가는 우리의 영혼의 모습을 바라볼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영적으로 깨어있기를 위해서 무단히 노력해야 합니다. 오늘날 이 시대가 원하는 주님의 참된 제자가 되길 위해서 여러분들은 어떠한 일들을 지금 행하고 계십니까? 세상의 일도 다 알아야 하고 세상에 가진 모든 물질도 다 가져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신비한 하나님의 영적인 말씀 없이는 우리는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 모두에게 있어야 할 것은 바로 영적인 새로움입니다. 성령께서 주시는 그 놀라운 영적인 신비한 말씀을 통하여 우리는 다시 한번 일어나야 하고 다시 한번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이룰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삶에 이러한 영적인 공급들이 충만한 저와 여러분들이 또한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삶에 영적인 공급들이 막혀 있는 것을 통하여 애통히 여기시기를 바라고 이 영적인 공급함을 부여받는 또한 이 한 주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는 사실은 주님의 참된 제자가 구할 것은 오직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영광밖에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마지막 등장인물이 나오고 있습니다. 57절에 나왔던 첫 번째 사람과 같이 이 마지막 사람도 스스로 제자가 되기를 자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덧붙여 나로 먼저 내 가족을 작별하게 허락하소서라고 주님 앞에 부탁하고 있는 것 또한 우리는 바라보게 됩니다. 두 번째 사람과 비슷한 태도입니다. 이는 가족과의 이별에 연연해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주님을 따르겠다라고 말하고 있지만 그러나 여전히 세 번째 사람 역시도 보이는 상황 앞에 무너진 그의 결단력이 확고하지 않았음을 암시해주고 있는 말씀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세 번째 사람의 고백에 이 한 예를 덧붙여 설명하고 계십니다. 마지막 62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만약 쟁기를 잡고 밭 이랑을 가는 자가 자기 주위나 또는 뒤를 돌아보게 될 경우, 자기가 하고 있는 일에 집중하지 아니하고 주위를 돌아보게 될 경우 어떻게 됩니까? 그것은 온전히 일구어지지 않고 모든 이 밭이 다 엉망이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농사를 다 망치게 됩니다. 풍성한 수확을 바란다면 그 쟁기를 잡고 오직 저 너머에 있는 한 가지의 푯대를 향하여 그곳을 바라보면서 끝까지 인내하며 그렇게 나아가야만 풍성한 수확을 거둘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결국 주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바로 우리가 바라봐야 할, 우리가 영원토록 끝까지 바라봐야 할 하나님의 나라, 천국 소망이 우리 가운데 있는가 하는 것을 다시 한번 묻고 계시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세계에서 좀처럼 보기 드문 이 값비싼 다이아몬드 하나를 유산으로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어떻게 해서든 이 다이아몬드를 지키려고 장롱 밑에 꼭꼭 숨겨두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다이아몬드가 잘 있는지 밤마다 그 다이아몬드를 꺼내서 확인하고 또 확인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사랑하는 그 어린 자녀들이 숨겨둔 이 다이아몬드를 찾아냅니다. 그리고 부모가 다른 일을 하는 사이에 그 다이아몬드를 꺼내서 가지고 놀더니 급기야 15층 높이에서 그 다이아몬드를 던지고 말았습니다.
뒤늦게 이 사실을 안 부모가 쏜살같이 1층으로 뛰어 내려갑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다이아몬드가 두 조각으로 깨어져 있는 것이었습니다. 부모는 멍하니 그 다이아몬드를 쳐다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심한 충격에 휩싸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부모가 이러한 충격에 휩싸인 이유가 무엇 때문입니까? 그것은 다이아몬드라는 이 물질이 좀처럼 깨어지지 않는 아주 중요한 광물이기 때문입니다. 즉, 내가 평생 믿어왔던 이 진귀한 다이아몬드가 가짜라는 사실에 이 부모들은 충격에 휩싸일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오늘 우리에게 마지막으로 이렇게 질문하십니다. 네가 생각하고 있는 절대적인 가치가 무엇이냐? 네가 지금 믿고 살아오고 있는 그 절대적인 가치, 영원히 변치 않는 그 절대적인 가치가 무엇이냐? 오늘 우리 모두에게 묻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절대적인 가치라고 생각하는 여러 부분에 있어서 그것이 우리에게 있어서 너무나 중요한 가정이든지 또 그것이 자녀이든지 물질이든지 또한 정말 그 가치보다 더 중요한, 너무나 중요한 가치가 있는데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영원한 소망, 천국 소망이라고 예수님이 오늘 우리에게 대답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정말 그 소망은 절대 변하지 않는 우리의 소망입니다. 우리 모든 제자들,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며 살아가는 우리 제자들이 얻어야 하고 정말 가치로 소망해야 하는 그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천국 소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핍박이 오고 고난이 오고 또한 여러 가지의 바쁜 삶이 우리 가운데 온다 할지라도 그러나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여전히 내 안에 이 천국 소망이 존재하고 있는가? 정말 내 안에 하나님의 놀라운 그 성령의 기름 부으심에 그 충만한 소망이 우리에게 있는가? 우리는 이번 한 주간 다시 한번 돌아보며 그렇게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의 참된 제자가 누구입니까? 예수님을 겉으로만 따라다니는 제자가 참된 제자가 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을 흉내내는 제자도 참된 제자가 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을 위해 울어줄 수 있는 제자, 예수님 걸어가신 십자가의 길을 대신 걸어가 줄 수 있는 제자가 오늘날 참된 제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정말 기도로서 영적인 충만함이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라며 또한 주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너무나 기쁨으로 이 행복한 한 주간을 달려가시는 복된 저와 여러분들이 꼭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 세상에 가장 행복한 삶이 바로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르는 삶인 줄 믿습니다. 이제 우리로 생명 살리는 일에 더 힘을 내게 하시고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고난이 더할수록 기뻐하게 하시고 우리로 이 고난을 통하여 하나님 더 바라보며 기도로 나아가는 복된 믿음의 성도들 또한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